안녕하세요. 명품 만들기 린빠 인사드립니다. 이번 주 화요일 날 화요일 저녁 9시에 라이브를 했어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거 린빠에게 물어봐 라고 해가지고 라이브를 계속 진행할 거예요. 그러니까 화요일 저녁 9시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이 궁금해했던 것들, 패턴을 뜨다 보면, 봉제를 하다 보면 궁금했던 것들을 카카오톡 린빠를 올려주시면 제가 모아서 매주 화요일 저녁 9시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저번 주는 내가 마음에 드는 옷을 뚝딱하고 카피하는 콩콩이를 가르쳐 드렸고, 이번 주에는 패턴을 늘리고 줄이는 55에서 66에서 77로 88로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간단한 팁을 알려드렸어요. 다음 주에는 고급스러운 원단을 싸게 사는 곳을 알려달라는 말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카메라를 들고 그 시장으로 나가 봤습니다. 그 영상도 다음 주 화요일 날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을 제가 매주 화요일 저녁 9시 알려드릴 테니까 꼭 본방 사수해 주시기 바라면서, 자, 오늘은 뭘 만들 거야 린빠? 그래서 가을이에요. 이제 가을이야. 저의 계절, 남자의 계절인 가을이 왔어요. 자, 그래서 뭘 만들까 쭉 보다 보니까 가을 하니까 왠지 모르게 요 디자인이 생각나는 거야. 요 디자인이 약간 사파리룩에서 아웃포켓, 건빵주머니라고 하죠. 건빵주머니가 딱 있으면서 허리를 조절할 수 있어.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도록 편안해. 근래에 계속 짧은 자켓이 유행이어가지고 짧은 자켓을 많이 해드렸어요. 근데 앞으로는 좀 기장이 좀 더 길어지는 것 같아요. 힙을 살짝 가릴 수 있는 기장으로 돼서 뭔가 편안하게끔 자주 입을 수 있는 디자인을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그럼 간단하게 디자인 한번 살펴보고 올게요. 오늘 여러분들과 만들어 볼 디자인은 스트링 플랫 주머니 자켓이에요. 먼저 뒷판을 보시면 등 쪽에 요크를 넣었고요. 허리에는 2cm 터널을 만들어서 고무줄 끈을 넣었고요. 앞판으로 와서 보면 카라는 플랫 칼라로 돼 있고요. 앞판도 허리에 스트링을 넣었어요. 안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스트링을 넣어서 핏을 조였다 풀었다 할 수 있도록 D링을 넣었고요. 앞판에 주머니 보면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건빵 주머니에 플랫 뚜껑을 달았고요. 소매에는 입고 벗기 편하기 위해서 고무줄 처리를 했어요. 전체적으로 디자인은 심플하고 고급스러움을 연출했습니다. 뭐야, 디자인은 건빵 주머니 달고 카라 달고, 린빠 별거 없는데? 여태까지 했던 거에서 조금만 변화된 것 같아. 충분히 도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린빠 여태까지 했던 거를 조금 합쳐놓은 거라서 요번 디자인은 좀 만만해 보여. 정말 패턴이 만만한지 우리 지금부터 패턴 뜨는 영상 볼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string flat 포켓 자켓 패턴 떠볼게요. 자, 제가 지금 원형 패턴을 없어져 가지고 원형 패턴을 투다닥 뜨고 영상을 시작할게요. 자, 기본 원형 패턴이 준비됐으니까 우리 한번 떠볼게요. 자, 1. 기장을 놓아 볼게요. 기장은 72, 조금 기네요. 항상 50 몇 하다가 72. 기장은 72를 놓을게요. 항상 두 번 체크해 주시고 뒷판 원형을 가지고 오셔서 뒷중심에 맞춰 주시고 카피, 허리선 카피. 자, 이 디자인은 어깨를 살짝 2cm 정도 크게 할 거예요. 어깨를 자기 어깨에서 2cm 정도만 살짝 크게, 너무 딱 맞는 디자인 아니에요. 자, 목 부분은 1cm씩 좀 칠게요. 답답하죠? 조금 1cm씩 쳐서 덜 답답하게끔 할게요. 카라를 좀 크게 할 거라서 목을 좀 파줄게요. 자, 품을 나갈 건데 품은 원형에서 2cm, 자기 4분의 바스트 플러스 4cm, 그러니까 4분의 바스트 플러스 4cm 정도 여유를 나갈게요. 4cm 나가고 어깨 살짝 드롭 시켰으니까 3cm 정도 내려줄게요. 4cm 나가고 3cm 정도 내려줄게요. 그리고 직선, 자, 이렇게 내리고 암홀 그려주시고요. 자연스럽게 2cm 내린 데랑 그려주시면 돼요. 자, 뒷부분에 요크가 하나가 있네요. 요크를 조금 내려가지고 한 19cm 정도 내려볼게요. 뒷 요크를 19cm 내려서 이렇게 끊어줄게요. 요크까지 끊었어요. 뒷판 골시고요.
자, 이렇게 되면 끝났어요. 굉장히 쉽죠? 오늘 패턴은 좀 쉬워요. 자, 얘는 냉단분을 조금 넉넉하게 줬어요. 한 3cm 정도 줬어요. 그러니까 자, 중심을 딱 하나 긋고요. 중심선을 하나 딱 그려주시고요. 냉단분을 3cm 냉단분, 3cm 냉단분을 그려주셔요. 자, 그 다음에 뒷판 뜬 패턴을 밑에다 깔고요. 위에다가 올려주는데 밑으로 여유 한 2cm 내려오게끔 하고 이 중심과 뒷판의 중심이랑 만나게끔 연결. 딱 만나게끔 연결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만나게끔 연결. 자, 그렇게 하고 허리선 카피. 앞판을 옆선 똑같이 카피해 주셔도 돼요. 옆선 똑같이 카피해 주셔도 되고요. 밑단에서 1.5cm 내려주세요. 밑단에서 배불림 1.5cm 내려주시고 곡자를 써서 그려줄게요. 자, 등 길이가 여기에요. 0.5만 올라갈게요. 0.5, 0.5만 올라가고 등 길이 요렇게 얘랑 맞춰 주실 건데 요 다트가 없으니까 다트만큼 내려줘서 맞춰줄게요. 이렇게 내려줘서 맞춘 다음에 카피. 자, 어깨선 똑같이 그려주시고요. 자기 목에서 1cm 팠어요. 1cm 팔게요. 자, 옆에 팠고요. 앞 밑에도 1cm, 원목에서 1cm 파고 다시 그려줄게요. 너무 안으로 파지 마세요. 플랫 칼라 들어갈 거기 때문에 완만하게끔 그려주시면 되고요. 뒷판을 제껴서 뒷판을 어깨를 재 보세요. 14.5. 그럼 얘도 14.5 똑같이 체크. 직각 맞춰주시고 얘랑 앞판이랑 자연스럽게 직각 맞춰주시고 그려줄게요. 자, 옆 다트는 없어요. 자, 뒷부분에서 뺐는데 뒷부분 등 길이에서부터 2cm 정도 이렇게 터널을 만들 거예요. 끈 들어갈 수 있는 터널. 얘도 마찬가지로 2cm 내려주고요. 앞중심에 잘 보세요. 앞중심에서 1cm 내리고 2cm 내리고 얘는 곡구로 살짝 곡으로 그려주세요. 곡으로 이렇게. 안 그러면 앞에가 들려 보여요. 요 선은 아니에요. 이제 요렇게 터널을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디자인 보시면은 아웃 포켓 건빵 주머니가 하나가 딱 있어요. 자, 중심에서부터 5cm 정도 띄고요. 위에서부터 3cm 내려주는데, 자, 주머니는 이렇게 직각 맞춰서 이렇게 뚝 그려줄게요. 이렇게 직각 맞춰서 그려주고요. 여기 부분에는 자, 이렇게 해서 17 나왔고요. 밑에 부분 19, 밑에 부분 19 놓고 이렇게 연결, 이렇게 연결. 자, 여기 끝부분 살짝 굴릴 거예요. 살짝 굴릴 거기 때문에 이렇게 굴려 놓을게요. 자, 조금 있다가 여기다가 3cm 스탠드, 이게 3cm 건빵을 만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띠로 3cm를 이렇게 박을 거고, 그 다음에 뚜껑이 필요해요. 우리인데 여기 위에 부분에 플랫 뚜껑이 필요해가지고, 자, 여기서부터 뚜껑이 들어가는데, 뚜껑은 6cm짜리 뚜껑이 들어갈 거예요. 6cm짜리 뚜껑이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면 아웃 포켓은 안에서 2cm 정도 내려서 이렇게 들어갈게요. 자, 무슨 말이냐면 아웃 포켓은 지금 빨간 선으로 그린 게 아웃 포켓이 되는 거예요. 요게 아웃 포켓이고, 뚜껑은 여기서부터 3cm 내린 데서부터 뚜껑 달려서 6cm짜리 뚜껑, 안에 2cm 뚜껑 주머니에서 2cm 내려와서 아웃 포켓, 그 다음에 건빵 3cm 들어갈 거고요. 자, 단추는 위에서부터 1cm 정도 내려서 1cm 정도 안으로 들어와서 2.5cm 내리고 2.5cm짜리 단추 구멍이에요. 13 내리고 13 내리고 13 내리고 이렇게 5개 정도 주머니 그려주시면 되고요. 소매 바로 떠볼게요. 자, 소매는 이렇게 반을 접어주시고요. 선을 긋고 cloth 이렇게 십자가 표시해 놓아 주시고요. 산을 정할게요. 산은 진동 빼기 8cm. 진동이 몇 났냐면요. 최종 진동, 여기가 최종 진동이에요. 여기가 최종 진동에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체크를 했더니 25. 자, 25에서 8 빼니까 17. 거기서 우리가 어깨 2cm 드롭 시킨 것까지 빼주세요. 15, 16. 16을 딱 놓아주시는 거예요. 자, 암홀둘레 체크해 줄게요. 암홀둘레 체크. 체크했더니 25. 앞 암홀둘레 체크 한번 할게요.
체크했더니 24. 자, 이 소매는 홈지르기 없이 딱 맞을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아까 17 빼기 2 하니까 15네요. 15, 산이 15. 다시 잘못 체크할게요. 15예요. 여기서부터 25 나가주고요. 여기서부터 22 나가주고요. 자, 요렇게 놓고 요렇게 그려주시는 거예요. 이제 산수도 못해 이젠. 자, 요렇게 놔주시고 3cm 올라가서 체크 하나 할게요. 앞판 가지고 와서 앞판 4cm 올라가서 체크, 앞판 4cm, 소매 3cm, 그리고 이렇게 가지고 가서 맞춰서 살짝 누워서 재주세요. 똑같이 재주세요. 자, 똑바로 올릴게요. 똑바로 올려주고 여기 소매 여기에요. 2cm 앞으로 가고 사선으로 그려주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체크 8cm. 그러면은 여기가 별이면 여기는 별 플러스 1, 9cm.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4cm. 여기 4cm. 얘랑 얘랑 연결. 자, 암홀자로 연결해 볼게요. 여기랑 여기를 가볍게 이렇게, 여기 부분은 3cm 정도 직선으로 타고 오다가 타고 이렇게 직선으로 오다가 휘어져서 가고, 여기다 맞추지 말고 여기에 이렇게 동그라는데 여기랑 크로스 되는 데랑 맞춰서 암홀. 자, 곡자를 완만하게끔 이렇게 그려줄게요. 자, 뒷부분, 앞부분 그러면은 다시 체크해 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맞았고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맞춰 볼게요. 이렇게 맞췄더니 여기가 됐어요. 뒷판 체크해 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체크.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체크 딱 했더니 한 0.5 정도, 0.7 정도. 요건 살짝 살짝 홈줄이기 해줄 거예요. 살짝 살짝이기 때문에 거기 가운데다가 이렇게 나치 표시해 주시고요. 살짝 표시해 주시면 돼요. 자, 소매 길이는 58. 소매 길이 58, 58 소매 길이 놔주시고요. 평행하게끔 그려주시고, 자, 똑바로 내리세요. 똑바로 소매 부리가 고무줄이 들어갈 거라서 똑바로 내려주시고요. 얘도 똑바로 내려주시고, 고무줄은 2cm짜리, 3cm짜리 고무줄 잡을 거예요. 고무줄 잡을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밑으로 3cm를 더 연장을 해주시는 거예요. 3cm를 더 이렇게 그려 놓아 주시는 거예요. 왜? 얘를 접을 거기 때문에 얘가 접을 거예요. 이렇게 접을 거예요. 여기다가 시접 주셔야 되겠죠. 반이 1.2 정도 시접을 전체적으로 줄 때 얘도 주셔야 돼요. 그러면 접어서 놓고 안에다가 고무줄을 넣을 거예요. 고무줄을 넣는데 고무줄은 얼마? 18cm 고무줄을 잘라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당겨가지고 도르륵 들어가시면 끝.
이렇게 들어가면 이쪽이 앞판이고, 이렇게 들어가면은 여러분들도 예쁘게 뜰 수 있는데 하나 빠졌죠. 플랫 칼라. 자, 플랫 칼라가 조금 커요. 요 디자인 보시면 카라가 좀 커요. 보통 8cm짜리 플랫 칼라를 떴는데 오늘은 10cm짜리를 뜰 건데 밴드가 있어요. 자, 그 밴드가 있는 이유는 뭐냐면 플랫 칼라가 뒷부분이 뜨지 않게끔, 카라가 뜨지 않게끔 딱 맞을 때 밴드랑 플랫 칼라랑 연결해서 뜨는 거 처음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직각 놓으신 다음에 4cm 올라간 다음에 체크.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뒷목 나가서 9cm, 뒷목 9cm 체크, 뒷목. 여기서부터 12cm 앞목 체크. 자, 이렇게 나가고 직각을 딱 맞춘 데서 1cm 정도 앞으로 이동해 가지고 사선으로 들어가고 똑바로 올려서 10cm 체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0cm. 카라는 9cm 정도만 할게요. 여기는 카라는 9cm. 그리고 곡자를 써서 이렇게 연결을 해 줄게요. 밑에 부분도 이렇게 연결, 이렇게 연결. 자, 이렇게 놓아 주시고요. 잘 보세요. 지금부터 이제는 여기 부분에 밴드를 넣는 걸 해드릴 거예요. 여기서부터 0.5를 치세요. 뒷부분에 0.5를, 여기를 0.5를 줄여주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2.5cm 올라가서 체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3cm 정도 떨어져서 암홀자를 이렇게 여기랑 맞춰서 굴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굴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놓아주실 거예요. 0.5를 치셔야지만 돼요. 자, 그렇게 하고 잘라 볼게요. 자, 이렇게 자른 다음 잘 보세요. 밴드도 잘라주세요. 딱 자른 다음에 우리가 아까 뒤쪽에서 0.5를 쳤어요. 자, 친애를 가위를 딱 잘라서 중심에다가 하나, 뒷중심에다가 또 여기다가 하나 놓고 얘를 살짝 벌려줄 거예요. 얘를 0.5를 이렇게 벌려주신 다음에 카피. 자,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얘랑 얘랑 살짝 곡이 될 거고요.
자, 0.5 모자랐던 거 뒷목 12cm가 나오는지 체크했던 9cm가 나오는 거 정확하게 9cm 나왔고요. 뒷목 이렇게 들어가면은 얘가 밴드예요. 밴드는 어떻게 되냐, 이렇게 돼서 이렇게 달릴 때 카라가 이렇게 휘어지면서 딱 잘 넘어가게끔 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들도 예쁘게 패턴을 뜨실 수 있을 겁니다. 린빠, 요번 패턴은 충분히 잘 뜰 수 있을 것 같아. 혼자서도 충분히 영상 보면서 잘 뜰 수 있을 것 같아. 그래도 나는 못 떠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에그모드에 가시면은 패턴 올려놨으니까 그 패턴으로 떠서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원단은 면도 좋고요, 나일론 파삭파삭한 원단도 좋고요, 울도 좋고 어떠한 원단에도 잘 어울리는 스트링 플랫 주머니 자켓 여러분들과 같이 살펴봤고요. 제가 예고 하나 해드릴게요. 다음 주는 자켓을 할 건데 앞에다 경고문을 제가 하나 붙일 거예요. 초보자는 이 영상을 보면 머리가 뽀개질 수 있으니 이 영상 청취를 자제해 주세요 라는 <laughs> 이렇게 문구를 하나 붙여 놓을게요. 에? 뭔 패턴을 이렇게 어려운 패턴을 가져오려고. 예뻐요. 그래서 제가 이 디자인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어려운데 이걸 할까 말까 했어요. 그런데 너무 예뻐서 안 해드릴 수가 없어. 그러니까 경고 문구, 초보자는 그냥 후두둑 넘겨주든지 시청을 자제해 주시기 바래요. 패턴이 어렵기 때문에. 린빠는 다음 주 화요일 오후 저녁 9시에 린빠에게 물어봐 시간에 찾아올게요. 자, 그럼 여러분들 안녕.